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밴드, 고무밴드, 새총 쏠 때는 고무밴드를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그 밴드 중에서도 요새는 많이 안 쓰는데, 어, 네, 이겁니다. 네, 일, 일명 새총계에서는 판고무라고 많이 쓰죠. 예, 어, 굉장히 도톰한 생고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지금은 생산하는데도 별로 없고 쓰시는 분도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예전엔 이거 쓰시는 분 많았는데 이거는 원래 이제 오리지널 판고무고요. 이거는 이제 바람처럼 왔다 바람처럼 사라진 땡땡 거사, 머리카락 죄송합니다. 땡땡 거사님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옛날에 팔던 판고무입니다. 사실 판고무가 저하고는 잘 맞질 않아서 사용을 안 했는데요. 보관만 하고 있는데 기념으로, 이게 판고무가 나쁜 밴드가 아닙니다. 어, 이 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두껍죠. 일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 가까이 되는 일 점 삼 밀리미터인가? 지금 정확하게 두께를 한번 재볼까요? 마침 전자식 버니어가 있으니까 두께를 한번 재보면 되겠네요. 네, 영 점을 맞추고 네, 일 점 삼 밀리미터네요. 네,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판고무예요. 왜 판고무라고 하냐면 이게 넓어서 판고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반절로 쓸 수 있는 조금 폭이 좁은 판고무고요. 판고무가 보통 이렇게 넓게 나온다고 해서 판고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저 사실 판고무 유저는 아니어가지고 잘 모르는데, 판고무를 처음에 써봤을 때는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어, 저는 안 좋은 줄 알았어요. 근데 저희 제가 사는 동네에 판고무를 쓰시는 좀 체격이 좋으시고 힘이 좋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최대 항복점까지 당겨가지고 쏘시는 걸 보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판고무가 위력이 생각보다 좋고요. 특히 내구성이 좋습니다. 일반, 음, 일반 우리 그 라텍스 밴드라고 하죠. 그런 것들보다 내구성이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까지 당기고 힘이 좀 좋으신 분들한테는 판고무가 오히려 유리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판고무라는 것이 있었다, 지금도 있지만 네, 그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예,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지금은 많이 찾아볼 순 없지만 네, 구할 수만 있으시면 한번 써보셔도 좋긴 한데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소장용으로 영구적으로 갖고 있는 판고무기 때문에 이건 사용할 순 없고요. 이거는 좀 써봐도 될 것 같은데 판고무가 저는 손에 잘 안 맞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오늘은 간단하게 판고무에 대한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날이 많이 좋아졌네요. 네. 날이 많이 좋아져서 이제 새총 쏘기 좋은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정모나 번개는 좀 어렵겠지만 이제 산에 사람 없는 데 가서 쏘기엔 참 좋은 스포츠죠. 네, 항상 안전 조심하시고요. 네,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